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나왔어요. 소개할 곳은 4개 동 32세대이고 전용 면적 23평, 확장된 실면적이 약 26평, 분양 면적 35평형, 대지 지분 41평, 1층부터 4층까지 전 세대에 삼겹살 구워 드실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도 있으면서 층고 좋은 복층도 있고, 단독주택 마당 같은 정원을 가진 1층도 있습니다. 학교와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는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고, 인천 2호선 완정역은 1km 거리에 있어요. 가격은 3억 후반대부터 5억 중반까지이고 실입주금은 약 1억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영상의 집은 물론이고 다른 집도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인데요. 뒤쪽에 보면은 전부 숲으로 되어 있죠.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건물은요, 집의 뒤쪽이에요. 그래서 거실이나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전부 숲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생활 걱정 이런 거는 전혀 안 하셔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차는 건물의 아래쪽에 필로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한 건물당 8세대가 거주를 하잖아요. 그런데 아래쪽에 라인은 전부 12개씩 그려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지금 분양이 많이 돼 있어 가지고요, 자녀가 2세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2층에 있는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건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빌라들 건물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외관을요 전부 석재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 아래쪽 주차장 위쪽까지는 전부 화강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 건물 전체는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주차장 내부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저는 이 중에서 2층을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공동현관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하시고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요, 보시다시피 공동현관에 계단이나 턱 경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이라든지 유모차, 휠체어 등등 이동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지금 좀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자전거는 이쪽에 보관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돌면 이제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TKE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죠. 13인승으로 되어 있네요. 내부는 어느 정도냐 하면은요, 자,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오늘의 집은요, 엘리베이터 내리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실의 크기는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데 사이즈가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단차 시공을 했기 때문에 신발에 묻어있는 이물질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끔 예방을 하는 시공을 했고요. 신발을 신을 때 좀 편하게 신으시라고 이쪽에도 벤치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벤치만 만들어 놓으면 좀 아쉽잖아요. 아래쪽에 서랍을 추가해서 수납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을 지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발장은 도어가 5칸, 내부가 2통 반짜리 아주 큼직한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은 충분히 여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벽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요, 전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먼지가 묻었을 때 굉장히 닦기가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타일도 90에 90짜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답답한 이런 느낌조차 전혀 없어 보인다고 보이고 있어요. 제가 방금 이 중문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비대칭 양개도로 되어 있는데요. 아주 슬림한 프레임으로 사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 좀 개방감이 좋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문들은 이 좌우, 상하 이런 데에 필연적으로 틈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이 네 군데에 전부 모헤어를 아주 꼼꼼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의 틈이 없는 모습이고, 이쪽 문과 이쪽 문이 맞닿는 이 가운데 부분도 모헤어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밀착이 좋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 큰 문도 당연히 열리는 거지만 이 옆에 있는 작은 문도 열리는 거니까 이사하실 때 큰 짐을 넣어 놓기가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방은요, 이쪽이에요. 방 사이즈는 제가 숫자로 표시를 해 드릴 테니까 한번 가늠을 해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거는 여기에 지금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진 않고요. 바닥에 마감된 자재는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중문의 바로 왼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공용 화장실이 사이즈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저쪽 그 변기가 있는 기준으로 해서 이쪽에다가 지금 단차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건식으로, 저쪽은 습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카운터 형식인데 위에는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요 위쪽이. 그래서 틈이 없기 때문에 물때가 끼지는 않을 것 같고 아주 그 타일 세면기처럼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장실의 구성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여기 위에 해바라기 수전도 벽에 매립이 돼 있는 이런 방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보셨고 이제 바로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구조인데요. 왼쪽 편으로 지금 거실이고 오른쪽을 돌면은 바로 주방이에요. 일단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주방 사이즈가요, 엄청나게 좋아요. 이 정도면은요, 아주 대가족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을 만한 크기는 되는 것 같고, 이 밑에는 지금 전부 수납이 되거든요. 그런데 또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키높이 의자를 사용을 하신다면 여기도 식탁 대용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꼭 여기다가 식탁을 놓고야 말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놓고 쓰시는 것이 수납도 사용하고 주방 다니는 동선에도 안 걸리고 이 거실에도 동선에 안 걸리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으로는 냉장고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냉장고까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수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 하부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하부장도 수납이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이쪽에 가까이 가보면 식기, 세척기, 삼성 제품의 인덕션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제품이고, 여기에는 후드는 시크릿 후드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특이한 건 개수대가 작은 놈, 큰 놈 해가지고 두 개가 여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의 또 다른 특징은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거든요. 이 창의 반대쪽에 거실창이 있으니까 환기 역시는 매우 매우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그 아일랜드 식탁의 실리콘 마감이라든가 그리고 저 타일 딱 시공을 했을 때 이 단차라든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시공은 전체적으로 좀 잘 되어 있다라는 모습이에요. 자, 다용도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뒤쪽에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지는 구조죠. 여기도 사이즈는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와 보면은 여기도 작은 수납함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휴대용 버너 같은 거 놓고 보조 주방 용도로 한번 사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왼쪽과 위쪽에도 전부 수납을 만들어 놨어요. 짜투리 공간에 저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납도 많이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죠. 오른쪽에는 당연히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다용도실, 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적다 뭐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고요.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여기 그 주방 쪽하고 다용도실하고 보시면은 여기 레벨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동하기에 좀 편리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앞쪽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거실도 사이즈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저 바깥쪽에 지금 테라스가 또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즈는 굉장히 여유가 있다. 그래서 아주 큰 사이즈의 텔레비전을 놓고 시청을 하셔도 시청하는 부담은 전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왼쪽이나 오른쪽 양쪽에 텔레비전 배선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쪽에다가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집은요, 지금 방을 제외하고 벽지가 없어요. 이 벽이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주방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유지보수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타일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 주방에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900에 900짜리를 써서 이렇게가 한 장이거든요. 아주 큰 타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리를 하면서 음식물이 튀거나 그래도 그냥 금방 쉽게 닦을 수 있어서 큰 타일이 사용된 거는 정말 큰 장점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KCC 발코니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창 같은 경우도 위, 아래, 좌, 우를 꽉 채운 아주 큰 사이즈의 창호를 사용했기 때문에 저 바깥쪽의 숲 view가 그대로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삼겹살 구워 드실 수 있다 라고 했는데 바로 이 자리예요. 여기도 제가 사이즈를 표시를 해 드릴 테니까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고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와 지금 외부는 폴딩 도어로 차단을 해 놓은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폴딩 도어를 이렇게 열어 놓은 거죠. 촬영을 하니까요. 앞에는 어떤 모습이냐, 이런 숲 view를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숲이 있는데 사생활 걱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여기는 지금 2층인데요. 여기 아래층에 보시면 이렇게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는 1층 집도 아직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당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삼겹살 드실 수 있는 자리는 지금 저쪽에 전기가 하나, 제 왼쪽에 전기가 하나, 이렇게 해서 전기를 양쪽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방과 거실까지의 공간은 다 보셨고 방 두 개만 더 보시면 되거든요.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작은 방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 그러니까 작은 방이겠죠. 자, 그 정도 방이에요. 여기도 에어컨은 시공은 되어 있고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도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제가 표시해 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이 방도 마찬가지로 따로 수납이 만들어져 있진 않아요. 자, 이제 맞은편으로 바로 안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요 정도 크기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안방은 사이즈가 꽤 괜찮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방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 저기 위쪽에 간접 조명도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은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까 우리가 그 공동 화장실이라고 거실에서 봤던 그 정도 화장실의 크기를 보시는 건데요. 뭐 이 정도면 전체적으로 구성도 좋고 아주 깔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샤워 파티션이 있는 것도 괜찮은데 저쪽에 보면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이 별도로 있어서 저것 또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조금 돌아보면은 이 방 안쪽에는 이 정도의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을 만드시려면은요, 이쪽 공간을 이용을 해서 오픈형 시스템 행거 이런 거를 사용하셔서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안에다가 딱 맞는 붙박이장을 시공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보통은요, 거실에 돌출되어 있는 등을 쓰지 않고 이렇게 매립등 형태로만 시공하는 곳에 가보면은요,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늘 등 개수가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약간 어둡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이 매립등의 개수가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이 굉장히 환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집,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집, 그리고 또 자연을 접한 집, 이런 집 찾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시내에서는 그런 집을 찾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무 때라도 원하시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